안녕하세요. 삼십 대 미혼 여성입니다. 돈 때문에 제가 겪은 황당했던 경험을 얘기해보려고 합니다. 저는 별 볼 일 없는 대학교를 나와 운 좋게 공공기관 계약직으로 월 이백만 원 정도를 받으며 사 년 동안 근무했습니다. 그러다 재계약이 되지 않아 직장을 그만두게 됐어요. 한동안 백수로 지내다가 제가 취미로 만든 디저트를 먹어본 친구의 와 진짜 맛있다. 장사해도 되겠다 야 라는 말에 마음이 동해 장난삼아 가게를 알아보다가 일곱 평 남짓한 저렴한 가게를 덜컥 계약하게 됐습니다. 처음에는 장사가 안 돼서 걱정이었지만 온라인 쇼핑몰에서 판매한 마카롱이 잘 팔리면서 육 개월도 되지 않아 순수익 육백 이상을 벌게 됐습니다. 하지만 저는 정말 큰 실수를 하고 말았습니다. 바로 제 수익을 그대로 오픈해버린 것이죠.
딸, 이번 달은 얼마나 벌었어?
음, 이번 달은 한 칠백 정도 벌 것 같아, 엄마.
뭐? 칠백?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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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그럼 엄마 얼마 줄 거야? 어?
생일날 용돈 많이 주고 옷도 사줄게.
아니, 생일날 말고 다달이 얼마 줄 거냐고.
어?
그럼 입 싹 닦으려 그랬어?
제가 돈을 많이 번다는 건 친척들에게까지 퍼졌습니다. 수진아, 너 요즘 돈 좀 번다며? 그럼 이번 고모부 환갑 때 기대한다. 네? 제가 바보같이 얼마 버는지 밝힌 순간부터 갑자기 주변에서 온갖 사람들이 제가 자기들에게 뭔가를 해주는 게 당연하다는 듯이 행동하더라고요. 한 번은 지인이 마카롱을 택배로 좀 보내달라고 하길래 저는 당연히 구매하는 건 줄 알고 보낸 적이 있어요. 하지만 돈도 안 주고 입을 싹 닦더니 오히려 공짜로 더 요구하기도 했습니다. 수진아, 그 마카롱 맛있더라. 몇 박스 더 보내주면 고맙겠는데. 제가 한 달에 몇 천만 원씩 버는 것도 아니고 고작 또래보다 수입이 좀 난다고 해서 저에게 뜯어먹으려고 혈안이 된 모습을 보고 이게 내 가족, 친구들이 맞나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. 제가 가장 힘들었던 건 제일 친한 친구의 반응이었습니다. 친구는 저랑 가정 형편도 벌이도 비슷해서 대화가 제일 잘 통했거든요. 아, 나는 언제 돈 모아서 차 끌고 다니지? 버스 좀 그만 타고 싶다.
야, 다들 그렇게 살아. 우리만 그런 줄 아냐?
장사라도 해볼까? 취직할 자신도 없고.
그게 쉬우면 세상 사람들이 다 자영업하지. 뉴스도 안 보냐? 하루에 폐업하는 가게들이 수두룩해. 적게 벌어도 회사 다니는 게 편하지.
그렇겠지? 하지만 제가 친구 월급의 세 배가 넘는 돈을 벌게 되자 친구는 변했습니다.
나는 한 달에 뼈 빠지게 일해서 이백 버는데 너는 칠백이나 버네.
너도 열심히 하면 되지.
열심히 한다고 월급 이백 나올 게 칠백 되냐? 일이나 더 하라는 소리야? 말하는 게 참.
어? 아니, 그런 뜻이 아니라. 저는 갑자기 정말 외로워졌습니다. 그래서 자주 활동하는 인터넷 카페에 고민글을 올렸는데 수많은 사람들이 댓글로 돈 자랑은 절대 하는 게 아니라며 자기 경험담을 들려줬습니다. 저는 큰 깨달음을 얻었습니다. 가까운 사람들끼리도 버는 돈을 숨기는 게 현명하다는 걸 전혀 몰랐었거든요. 그래서 차라리 돈 없어 죽겠다는 말을 입에 달고 살기로 했습니다. 엄마, 장사가 너무 안 되네. 이번 달은 이삼백 겨우 가져가려나 봐.
뭐? 그럼 그렇지. 장사가 뭐 그렇게 맨날 잘 되겠니? 코딱지만한 가게에서. 그니까 잘 될 때 돈 좀 모아놓고 해.
요즘 장사는 좀 어떠니? 반짝 잘 되는 줄 알았는데요. 다시 목구멍에 풀칠만 하고 살아요, 고모. 으융, 야, 내 목구멍 봐. 아, 거미줄 친 거 보이지? 목구멍이 포도청이야.
아, 어떡하니.
너는 그냥 월급만 받으면 그만이지만 나는 월세 내야지, 재료 다 상하면 버려야지.
다시 잘 되겠지. 열심히 해봐.
참 웃긴 게 제가 밥벌이 정도만 겨우 하는 것처럼 행동하니 주변 사람들은 다시 친절해졌습니다. 그리고 친구와도 예전처럼 사이좋은 관계로 돌아왔어요. 이 일로 저는 다시는 제가 얼마 버는지 오픈하지 않기로 결심했고 누구에게도 돈 얘기는 일체 하지 않은 채 혼자 열심히 재테크를 하며 돈을 모으고 있습니다. 하지만 저의 작은 성공도 함께 나눌 사람이 없다는 게 너무나 씁쓸하고 참 외롭습니다.